안녕하세요, 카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금은 특이한 그리고 그럼에도 인기가 있는 그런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포드의 픽업 차량입니다. F150 저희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F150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도 차를 전문적으로 엄청 잘 아는 그런 차종들은 아닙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픽업트럭이면서 나름대로 이 판매율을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2016년식 차량입니다. 한국에서 최초 등록된 날짜는 2018년 6월이고요. 지금 주행거리는 대략 92,650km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꾸며져 있는 또 그런 차량입니다. 이 F150들이 이제 아무래도 꾸며져 있거나 좀 순정 형태거나 이런 호불호들이 많이 갈리는데, 지금 이 차량은 굉장히 보기 좋게 세팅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내부 들어가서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F150 안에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차 자체에서 느껴지는 이 포스가 굉장한데요. 일단 굉장히 차고가 또 높기 때문에 시트에 앉았을 때 이제 내려다보는 이 느낌이 또 이 픽업트럭만의 또 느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전면에서 보시면 영상에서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쪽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딱 이쪽에는 진짜 자연스럽게 이렇게 팔을 걸치게끔 되어 있는 이 각도, 그리고 굉장히 넓은 사이드 미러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 전면부로 오시게 되면은 핸들 리모컨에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나 이런 것도 이용할 수 있는 리모컨 기능 되어 있고, 전면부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차량이 주행거리가 킬로미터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순정 형태로 들어다 보면 마일로 되어 있는 변경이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킬로미터로 다 변경이 되어 있고, 지금 이쪽에 보시게 되면 올인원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메리트가 실내에서도 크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지금 이쪽에서 좀 넓게 봐주시면 좀 눈에 띄는 게 있을 거예요. 바로 이쪽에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가 이제 좌우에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음질을 제가 잠깐 들려드리면 진짜, 네, 지금 영상에 다 남기는지 모르겠는데 전차주분이 또 음향에 또 굉장히 민감하신 분이라서 요 스피커까지 굉장히 세팅을 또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실제로 굉장히 또 이 음질에 또 놀랬던 적이 있고, 그리고 칼럼식 기어 노브를 이제 적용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수입차나 아니면은 또 픽업 트럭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좀 있어서 운전해 보시는 분들은 또 금방 적응하는 또 그런 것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6인승이라서 이렇게 지금 가운데에 여기 내려와 있는데 요걸 올리게 되면 가운데도 한 명이 더 탑승할 수 있는 그러한 차량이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F150 2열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뭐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넓죠. 지금 1열도 제 기준에 맞춰서 굉장히 뒤로 빼놨는데 2열도 뭐 주먹이 하나 둘 셋 하고 3개 한 4개 정도 들어가는 그런 2열 착좌감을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스피커가 또 들어 있습니다. 2열에서도 1열에 마찬가지로 음향을 또 즐기실 수 있는데 스피커가 지금 여기에도 들어가 있고 여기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해놓은 게 많으셨던 전차주분이 있으셨다는 걸 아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지금 F150 지금 적재함을 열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화물로 또 사용하다 보니까 조금은 사용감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테일 램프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아마 실제로 이 테일 램프 동일한 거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지금 이 차량도 그 전차주분께서 잘 만들어 놓으신 그런 차량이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오면서 쭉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차가 굉장히 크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양팔 넓이로 저 같은 사람이 3명 반 정도 들어가는 그러한 길이를 자랑하고 있는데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또 운전하시는 재미가 있는 그러한 픽업트럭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F150 지금 전면부도 굉장히 멋지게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 광고가는 현재 5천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4,900만 원에 인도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별도의 수수료나 이런 것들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딱 정해진 부대 비용만 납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멋있는 차량과 또 좋은 차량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플래너였습니다.